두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
대다수 서민 입장에서는 집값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닙니까?
좋은 건가요?
저 해석이 안 돼가지고.
아니, 전반적으로는 천천히 떨어지는 게 좋은 거지,
예. 아, 완만하게. 예.
예, 예.
예, 완만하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오히려 정부가 재정을 과감하게 투입해서 공공택지를 많이 확보하고 주택 공급을 하면, 사실 뭐 부동산이 값이 오르든 내리든 간에 주택에 대한 일정 수요는 있거든요.
예. 아, 예.
윤석열 정부에서는 예를 들면 주거정책을 보니까
예.
예.
규제 지역을 해제하는 것을 강화하는 쪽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정책적 방향이 변호사님 말씀과는 딴 데로 가고
예.
아니에요.
갈 수도 있다.
있는 것이다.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인데, 지가, 땅값이 떨어지는 상황은 그런 정책을 추진하기에는
예.
예.
상당히 호조건이다. 그렇게 해서 일종의 저 개인적인 희망과 해석이 부여된 거긴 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갈 거로 봅니다.
예.
나와 있지만은 이제 부동산 정책의 실패가 문재인 정권의 무덤이 될 것을 비롯해가지고 사실은 정부가 부동산 정책에 개입하지 말자가 아니라 정부가 적극 나서서 부동산 시장 정책을 조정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강했죠, 사실은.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처럼 뭐 시장에 맡기자가 아니라. 예.
예. 그러니까 그 원장관께서 지사 시절에 했던 말, 부동산 정책 실패가 정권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사실 이번 정부에서도 현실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굉장히 우린 좀,
일단 장관의 무덤이 되겠죠.
사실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 성공시키면요, 제가 보기에는 뭐 그 헌법을 바꿔서라도 재선시켜 줄걸요.
그러게요. 예.
그럼요. <laughs>
네, 시사 전망대 시간입니다. 자, 올해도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라디오 제주시대를 빛나게 해주시는 두 분, 보석 같은 두 분, 아, 예.
아, 그래서 보석입니까? 예.
현덕규 변호사, 그리고 또 제주대안연구공동체 강호진 센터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두 분, 우리 새해 만나는 건 처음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미트입니다. 예.
<laughs> 자, 우리도 건강한 모습으로 늘 시사 전망대와 함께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늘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좀 만들어주시고요.
상당히 사이가 좋아졌습니다, 변호사님하고. 예.
두 분이요?
예, 예.
원래 좋았지 않습니까?
예, 더 좋아졌, 더. 예.
더, 예. 이 라디오 프로그램을 하면서, 예, 예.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군요. 예. 자, 올해 혹시 두 분의 개인적인 계획이나 뭐 바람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씩 여쭤볼까요?
예, 개인적인 계획보다는, 예, 사실 올해가 경기 전망이 상당히 어두워요.
변호사님, 예. 예. 예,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나라 걱정.
예, 그래서 일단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가 어찌 보면은 이제 건강한 생존에 이제 참 이제 집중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과도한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예, 건강을 잘 챙기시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당면하지 않도록 그렇게 잘 관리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그렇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역시 개인적인 걱정보다는 나라 걱정과 이제 국민들을 위한 그런 걱정을 좀.
큰 정치 하시니까 아무래도.
<laughs> 자, 우리 센터장님은요?
예, 저는 나름 또 이제 소위 운동권 출신인데 운동을 못 해가지고, 예, 원래는 <laughs> 일일 만보, 예, 만보를 채워보자 열심히 하고
예. 예. 예.
오,
있습니다. 예.
개인적인 건강 관리와 관련된.
예, 그렇죠. 예, 국가는 관심 없습니다. 알아서 잘 하시겠죠.
예. <laughs>
만보 한 2시간 이상 걸어야 될걸요?
그 운동장 쓰는 순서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두 분의 그 소망이 뭐 사실 모든 사람들의 개인적인 소망이자 또 나라를 향한 그런 소망이기도 하니까 다 잘 되길 바라면서 라디오 제주시대 시사전망대 2023년 새해 첫 방송 시작합니다. 새해 벽두부터 온 국민의 관심사 부동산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제 현안부서 장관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린벨트 규제 풀겠다. 또 실생활에서 체감 가능한 지방발전 시대를 열겠다. 이런 포부를 밝히면서 신년사를 발표했고 또 제가 알기로는 여러 많은 방송에 출연을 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터뷰도 하고.
예, 꿈이 크시니까. 예.
예. <laughs> 꿈과 관련된 겁니까? 자, 그래서 일부에서는 원희룡과 부동산이란 주제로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아니, 물론 제주에는 이제 그린벨트가 좀 없습니다만은, 개발 제한 구역과 같은 과도한 규제를 풀겠다라는 것은 이게 조금 그 양면적인 성격이 있어서 이거는 좀 두 분께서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센터장님? 예.
그러니까 그린벨트를 풀어버리면 사실은 규제 완화가 되는 거고 부동산 시장은 통상적으로 가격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개발이 횡행할 수밖에 없는 조건인데 약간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예. 예. 오히려. 예.
왜냐하면 또 한쪽에서는 또 공공주택 강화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어느 게 진심인지는 좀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부동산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제 통계로 나오는 수치보다 현장에서는 더욱더 그 하락의 느낌이 크거든요.
예. 네네. 예.
거의 뭐 수직 낙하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인데, 그래서 이제 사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이제 부동산이 모든 이제 그 금융 대출의
예.
예.
담보로 이제 같이 결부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가계도 상당히 부담이 커져요.
네네. 예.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의 전반적인 경착륙은 막아야겠다라는 게 이제 새로운 정부의 목표가 됐죠.
예.
정책 목표가 된 건데 그냥 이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 예, 예.
금리를 우리만 또 다시 낮출 방법도 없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떤 인위적인 부양책으로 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규제 완화를 통한 개발의 어떤 기회를 조금 열어주는 거죠.
예. 예.
그러면 한쪽에서는 떨어지기 때문에 한쪽에서 올리는 어떤 압력이 생길 테니까, 압박이 생길 테니까 그런 걸 통해서 좀 브레이크를 잡아보겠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일차적으로 들고요.
예, 예. 예.
근데 뭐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
대다수 서민 입장에서는 집값 떨어지면 좋은 거 아닙니까?
좋은 건가요?
저 해석이 안 돼가지고. 예.
전반적으로는 천천히 떨어지는 게 좋은 거지.
아, 완만하게.
예, 예.
예.
예, 완만하게 떨어져야 되는 거죠.
지금처럼
예.
지금처럼, 예.
너무 급하게 떨어지면 안 된다?
예, 예. 지금 사실은 그 빌라왕의 사망 사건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예, 예.
예, 예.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집이 다 담보로 은행에 잡혀 있어요.
예, 투기도 좀 관련있죠.
예. 그러니까 투기도 그렇고 뭐 실수요자라는 사람들도 순수하게 자기 아주 극소수 현금 부자들을 제외하고는 일반 실수요자들도 일반 가계들도 자기 그 담보가 상당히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억이라 기준에서 뭐 한 5억 정도 대출을 받았다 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것도 상당히 많은 건데 아파트가 이제 뚝뚝 떨어져서 6, 7억이 돼버리면 근데 5억하고 6억 사이 1억 그 차이가 안
예.
아, 예.
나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렇죠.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장부상 가치가 떨어진 건데 그게 이제 우리는 전부 다 그 부동산에 좀
예. 예.
예.
많이 좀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서서히 서서히 이게 한 10년에 걸쳐서 10억이 한 7, 8억 되고 그 사이에 그 부채도 점점 갚아나가고 그러면 그게 계속 균형을 맞추면서 안정이 될 수 있는데 갑자기 뚝 떨어져 버리면 채무를 누가 탕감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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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예.
사실, 예. 말씀하시죠.
참고로 원희룡 지사님 시절에 아라동 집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이게 엄청, 예, 엄청 올랐지 않습니까?
아, 저 본인 집. 예.
타운하우스.
예, 예.
최근에 또 알아본 보니까 서울의 동작구 그쪽으로 이사 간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래서 그쪽도 제가 주택 가격을 한번 알아봐서
예.
집을 사셨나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럼 아라동을 파셨나?
그러니까 가셨겠죠. 예. 동작구로. 예.
아니, 제주도에 집은 남겨놓겠다고 말씀,
정확하지 못해 동작구 쪽에서 누가 봤다고 알려줘가지고.
예, 예.
예.
아니, 전세 들어가셨을 수도 있죠.
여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좀 확인되면은, <laughs> 아니, 왜냐하면 제주도에 뭐 집을 꼭 남겨두겠다고 그때 약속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자, 어쨌거나, 지금 뭐 부동산 문제가 조금 심각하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너무 올라서 문제였는데, 지금 갑자기 너무 떨어지니까 또 문제가 된다고 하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정부의 역할론이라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방향은 뭐 경착륙은 안 된다, 연착륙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은 대부분 다 공감을 하겠지만, 그 키를 잡고 있는 게 이제 정부인데, 혹은 정부가 아닌가요? 왜냐하면은 원희룡 장관께서 이거는 그 정부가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서, 예,
그러니까 다 할 수는 없지만 정부나 지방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역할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정부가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서, 예,
그러니까 다 할 수는 없지만 정부나 지방 정부가
입장에서는 이제 부동산 가격의 어떤 상승이 좀 주춤하고, 그런 경우에 상당히 그 건축 비용을 상당히 관리를 잘 해서 이참에 이제 공공임대주택을 좀 많이 이제 공급을 하면 부동산 시장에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정부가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 다만 그게 이제 민간에 지금 미분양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질 수 있는 여지가 보이는 상황에서 정부까지 나서서 공급하는 것이 과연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라는 것들을 잘 조심스럽게 보면서 정책 조율을 해나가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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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가격 자체에 대해서는 국가가 어쩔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그 발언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사실 그 정부에서 비슷한 얘기를 좀 했던 걸로 제 기억이 나는데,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뭐 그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워낙에 유동성을 많이 풀다 보니까 이것이 부동산으로 몰려가서 이게 전 세계적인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뭐 원장관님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에서 그 부분을 좀 굉장히 많이 공격했던 게 제 기억이 나거든요.
예. 원희룡 지사님은 나와 있지만은 이제 부동산 정책의 실패가 문재인 정권의 부담이 될 것을 비롯해가지고 사실은 정부가 부동산 정책에 개입하지 말자가 아니라 정부가 적극 나서서 부동산 시장 정책을 조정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강했죠, 사실은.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처럼 뭐 시장에 맡기자가 아니라. 예.
예. 뭐 문재인 정부가 적극 나서긴 했지만 좀 잘못된 방향이었는지 아니면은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 이제 뭐 당시에도 이제 나왔던 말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원장관 또 주무부서의 장관이기 때문에 뭐 적절한 대책을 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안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전통적으로 항상 이제 정부가 부동시장에 개입할 수 있는 유효한 정책 수단 중에 하나가 그 주택 공급 시장에 좀 저가의 주택을 공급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예. 예, 예.
그거는 공공택지에 저 건물을 지으면서 토지 임대부 이런 식으로 하면 토지를 이제 주택 소유자가 가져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건설비 원가만 놓고 보면 상당히 저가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실제로 그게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큰 물량이 아니었지만 서울 일원의 그런 그 신혼부부들을 상대로 그런 주택을 공급을 했더니 그게 하나의 시장의 신호가 돼서 상당히 주택 가격을 안정화시킨 경우가 있었어요.
예. 예. 아, 안정화시켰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오히려 토지 가격이, 그러니까 부동산보다도 토지 가격이 지금 더 떨어지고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어떤 승수 효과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정부가 재정을 과감하게 투입해서 공공택지를 많이 확보하고 거기에다가 그 건설 원가를 수준으로 해서 그런 형태의 주택 공급을 하면 사실 뭐 부동산의 값이 오르든 내리든 간에 주택에 대한 일정 수요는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지금 제가 최근에 어떤 그 SNS를 봤는데 서울 주변에 사는 분들의 평균 출퇴근 시간이 왕복 3시간 가까이 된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왕복 3시간의 교통수단에서 시달리면
예.
서울 시내에서요?
서울 주변에요. 그러니까 경기도에
그러니까 근교,
아, 주변. 예, 예.
사시는 분들이, 예, 경기도 사시는 분들이 서울 시내로 출퇴근하는데 왕복 3시간을 뭐 전철이든 버스든 이렇게 시달리면 생활의 질이 다 망가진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들어오려는 수요는 다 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수요를 그 출퇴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정도의 수요를 공급해 주는 것이 전반적인 그 국민의 생활, 그리고 또 그게 나아가서는 그 출산율, 거기도 다 미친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왕복, 예, 예.
집값이, 예, 예.
그러니까 집에 적절한 위치에다가 집을 공급하는 게 그런 식으로 오히려 정책을 수단을 활용할 수 있는, 왜냐하면 집값 자체, 집가, 땅값이 떨어졌으니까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집값과 뭐 그런 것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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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획기적인 좀 접근을 할 수 있는.
근데 저는 근본적으로 이제 주거 정책이라는 게 이제 시장에서 사고 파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buy가 아니라 실제로 그냥 사는 거, 거주.
예. 예. 예.
이런 정책으로 가야 되는데 항상 보면은 너무 시장의 논리에 치우쳐가지고 거래, 어떻게든 거래를 활성화시켜가지고 사실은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정권도 바뀌어버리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근본적으로는 저는 주거 정책의 방향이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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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100% 그러고 가기는 뭐 상당히 어렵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믹스를 해야 되는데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공공 부분이 워낙 이제 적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확대해야 된다는 게 전통적인 의견이거든요.
예. 아, 그런데 지금 사실 원희룡 장관은 공공임대주택과 관련해서도 좀 늘려야 된다 그런 얘기도 꽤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네.
예, 확대하시자고 했어요.
나거든요. 예전에 제주도지사 시절에도 우리나라가 이제 살 만큼 살 수 있는 나라가 됐으니 이런 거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고 저희와 인터뷰를 통해서 수차례 얘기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도청에서도 그때 10만 원 계획 있었습니다. 10만 원 계획.
아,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또 윤석열 대통령은 또 신년 인터뷰할 때 보니까 민간 쪽에서 민간 임대주택을 늘린 쪽으로 좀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요. 공공보다는.
근데 저는 이제 윤 대통령의 방향도 민간 임대만 염두에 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예.
결국은 이제 임대만으로 해서는 시장의 어떤 확실하게 어떤
사인을 줄 수가 없습니까?
수는 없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자유시장 경제에 살기 있기 때문에 자본 그 이득에 대한 어떤 그 추구가 있기 때문에
예.
예,
보장해줘야 돼요.
민간만 이제 임대로만으로는 국민들의 주택 수요를 완벽히 충족시킬 수 없거든요.
예,
그러면 적정 수준의 이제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투기를 유발하고 그 자본 이득을 전부 다 회수 가져가지 않는 형태라면 아까 얘기했던 그 토지는 공공이 공급해서 임대부로 하고 뭐 임대부로 했다고 국가가 지나친 어떤 그 임대 수익을 추구하지는 없잖아요.
음, 예, 예,
그 정치적인 압박이 있는 거니까 민주정부 하에서 그 하에서 그러면 결국 그 위에 지어진 구조물로서의 건축의 가치라는 거는 한 20, 30년 살고 다 보면은 거의 제로가 되는 건데 그걸 다시 재건축했을 때 어느 만큼의 이제 원상 복구가 되느냐 하는 그런 사회에서 하면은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하늘 높은 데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정책 해야 되는데 거기는 그걸 전부 국가나 공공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건설회사에다가 공공용지를 공급해서 그런 조건으로 분양하게 하면 그 민간이 공급하고 그 시장에 이제 임대가 아니라 공급주택이 되는 거죠.
음, 예, 예,
이제 그런 것까지를 다 포함한 정책 방향을 대통령께서는 갖고 계신 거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아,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갖고 있다고 좀 얘기하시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 그 주거 정책이 소위 말하는 토지 임대부 사회주택하고는 저는 약간 거리가 있어 보이고, 예, 시장에 맡기자 뭐고,
예. 그러니까 저도 좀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 좀 다른 것 같아서,
뭐 제 희망, 예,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거는 이제 오세훈 시장 전에 전 서울시에서 하긴 했는데
예,
예.
사실은 시장 논리 많이 밀려서 이제 정착이 됐으면 좋았었겠는데 잘 안 되긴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것이 사실은 이제 보수 정부에서 또 해왔던 정책이거든요.
예.
이명박 정부에서부터 시작했던 것이고 그때는 이제 시범적으로 했던 건데, 예, 예, 예.
토지 임대부 사회주택이요.
예, 예,
근데 그것이 이제 사실은 시범적이었지만 성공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이제 뭐 정치적인 어려움도 겪고 뭐, 이제 수용 생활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결국은 보수 정권에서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정책적인 하나의 전례가 됐다고 저는 봐요.
예,
선례가 됐고 사실 다른 어떤 방법으로 요거를 해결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윤석열 정부 하에 어떤 그 주택 공급 정책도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많고 지금 지가, 땅값이 떨어지는 상황은 그런 정책을 추진하기에는 상당히 호조건이다.
예, 예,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일종의 저 개인적인 희망과 해석이 도외된 거긴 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갈 거로 봅니다.
예.
저 혹시 한 라인 좀 없으십니까? <laughs> 네? 용산이랑?
변호사님 말씀이 윤석열 정부의 대표 정책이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거리가 뭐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이건 해석이 좀 분분하지. 그러니까 아직 정확하게 명확하게 모든 게 나온 것이 아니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의 견해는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기보다는 민간과 믹스를 통해서 이렇게 뭐 공급을 확대하겠다라는 그 의지가 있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로는 해결이 안 된다는 그 바탕을 갖고 있는 거죠. 그건 저도 동의를 합니다.
예.
누구 영원토록 임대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예. 아, 민간 임대도 같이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민간 임대보다는 민간 공급. 근데 공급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이죠.
예.
기술적인 부분이 이제 소위 말해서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구체적인 방안이 나오기 전에는 사실 뭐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좀 빨리 구체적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뭔지는 좀 봐야 좀 알겠는데, 근데 지금 뭐 얘기대로 하면은 제가 보기엔 LH의 역할이 예전에 비해 상당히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네요.
그렇죠. 너무 민간에 의존하시면 또 적절하게 배분은 돼야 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해석들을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지금 워낙에 그 민간 경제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 사실 이것도 공공 쪽에서 하는 것보다는 민간 쪽에 좀 더 뭐 그 혜택을 주고 민간에서 그 건설 경기를 좀 활성화시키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다가 이렇게 좀 믹스해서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런 얘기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민간의 입장에서도 미분양에 대한 어떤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큰 금액을 들여서 택지를 구입하고 확득하는 것 자체가 부담이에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예.
물론 땅값이 옛날보다 싸졌으니까 살 수 있는 어떤 그 메릿은 있지만, 이익은 있지만, 미분양으로 가버리면 땅값의 어떤 부담, 건설비의 부담 다 민간이 다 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택지 공급을 공공에서 해준다 그러면 이 건축비만 감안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동의하는데 전체적으로 다만 윤석열
예, 예.
예.
정부에서는 예를 들면 주거정책을 보니까 규제 지역을 해제하는 것을 강화하는 쪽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정책적 방향이 변호사님 말씀과는 딴 데로 가고
예.
아니에요.
갈 수도 있다.
있는 듯한. 예, 예, 예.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인데 일관성이 있다고 보는 거지. 예를 들어서 개발제한구역 이제 그린벨트를 완전히 풀어서 바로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컨대 그 이제 그거보단 좀 더 강도가 낮은 지역에 들어서는 각종 요양원이라든가 각종 뭐 이제 그 어떤 그 복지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쪽으로 옮겨갈 수 있게 터주면 그쪽은 사실 개발개혁으로 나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잖아요.
예. 예, 예. 사회복지시설? 예. 예.
사실은 이게 우리가 이거 하고 싶어도 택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없는 땅을 만들어낼 수는 없으니 그런 식으로 조금 더 개발의 여지를 만들어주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조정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공공용지로 공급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좀 센터장님도 아니 뭐 그렇게라도 좀 해주면 좋겠다.
예.
근데 그 방향으로 좀 정책을 세워주면은 다행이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제로는 요약하면 윤석열 정부는 규제 지역을 좀 완화시키고 분양가 상한제를 무너뜨려 가지고 지금 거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제 민간들이 활성화 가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예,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알겠습니다.
예.
어쨌거나 그 원장관께서 지사 시절에 했던 말, 부동산 정책 실패가 정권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사실 이번 정부에서도 현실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굉장히 우린 좀 부동산에 민감한 상황이 되다
일단 장관의 무덤이 되겠죠. 예. 잘 안 되시면. 예.
네.
보니 그러니까 장관 하고 있을 시절과 아닌 시절에 또 이제 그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좀 책임 소재가 또 다르니까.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어찌 보면 위기이자 기회인 것이 부동산 정책을 정말 그동안에 여러 가지 그 백가쟁명식의 얘기들이 나왔는데 용기가 없어서 아니면 좀 무성의해서 내지는 시장 여건이 안 좋아서 못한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위기, 시장의 금리에 따른 위기가 왔을 때일수록 과감한 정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보고 여기서 성공하면 그 전에 기대 이상의 어떤 정치적 위상 이런 것들이 높아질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예. 예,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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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 성공시키면요, 제가 보기에는 뭐 그 헌법을 바꿔서라도 재선시켜 줄걸요?
그러게요. 예.
그럼요. <laughs>
예. 어떻게 잘 풀리길 좀 바라면서, 예.
예.
자, 1부 여기서 잠시 마무리하고요. 저희 2부에서 다시 찾아.